훌륭한 지략에 그만! 무모하게 거짓의 탑으로 쳐들어온 쿠키들이 당해버렸다! 라는 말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 어리석은 쿠키들은 곧 있을 본방송에서 보실 수 있으니 채널 고정 부탁드려요. 지금은 잠깐 바깥으로 시선을 돌려볼 시간이랍니다. 지방방송이랄까요? 거짓의 탑의 주인께서 돌아왔으니 그분의 힘 또한 널리 퍼져나가고 있답니다. 지금은 그 힘이 어디까지, 어떻게 쿠키 세계를 침투하고 있는지 보여드리죠. 자, <clears throat> 잘 들리시죠? MC도 저, 리포터도 저, 연출가도 저. 아, 바쁘다 바빠. 그럼 거짓과 불신이 흩날리는 크리스피 대륙으로 함께 가보실... 아하, 제 소개가 늦었군요. 저는 블랙사파이어맛 쿠키. 여러분께 재미있는 에피소드를 전하기 위해 불철주야 노력한답니다. 부디 진실이나 진리 같은 고리타분한 말들은 잠깐 잊고 저와 함께 매혹적이고 환상적인 이야기의 매력에 빠져보시길.
블랙사파이어맛 쿠키? 너 누구랑 얘기하고 있었던 거야? 알 수가 없다니까.
들리시나요? 파르페라포! 저의 라이브 방송에 와주셔서 감사해요. 오늘은 완성된 제 신곡을 공개하려고 하니... 어? 갑자기 무슨 글이지? 파르페맛 쿠키 자작곡 사실 자작곡 아니라는데 들었어? 보니까 빙수맛 쿠키라는 무명 작곡가 쿠키가 써준다던데 빙수맛 쿠키를 본 적은 없지만 아무튼 내 생각엔 맞는 것 같아? 파르페맛 쿠키 특유의 곡 색깔도 없고 매번 바뀌지 않나? 전에 곡 소개할 때 엄청 더듬거리던데 자기가 안 써서 그런 거 아니야? 그건 여러분께 선보이는 게 설레고 떨려서 그런 건데. 그리고 제 다채로운 모습과 시도를 여러분도 좋아해주셔서 노력한 거예요.
파르페맛 쿠키, 화내지 말고 직접 자작곡을 썼다는 증거를 보여주면 돼요.
하지만 제가 썼다는 걸 제가 어떻게 증명하죠? 정말 제가 쓴 건데. 빙수맛 쿠키라는 분이 이 방송을 보고 있다면 제게 연락해주세요. 왜 그런 주장을 하셨는지 대화를 나누고 싶어요.
파르페맛 쿠키, 지금 빙수맛 쿠키에게 화내는 건가요? 만나서 뭘 하려는 거죠? 빙수맛 쿠키는 피해자일 뿐인데. 빙수맛 쿠키를 만나서 어떤 식으로 협박하거나 회유하려는 건가요? 어쩐지 그 기타를 너무 위협적으로 들고 있더라니.
무슨 그런 소리를... 정말 오해예요, 여러분. 도대체 누가 이런 터무니없는 거짓말을 퍼뜨린 거지?
이야, 오랜만에 왕국으로 돌아오는걸?
왕과 왕비 전하께서 무척 좋아하시겠어요. 얼른 가요.
자네 그 얘기 들었어? 요즘 왕국에서 도는 공주에 대한 소문 말이야.
뭐? 내 얘기인가?
암 들었고 말고. 사실은 공주맛 쿠키가 진짜 공주가 아니란 얘기 말이지.
어? 뭐? 어디서 그런 소문이?
그때 공주 찾기 대회도 흐지부지 끝났잖아. 그보다 진짜 공주가 맞다면 그런 대회도 열릴 일이 없었지 않겠어?
그러게. 듣자니 지금도 왕국을 비웠다는데 무슨 공주가 왕국을 이렇게 내버려둔담?
그게 무슨...
그게 무슨 소리예요? 공주맛 쿠키는 견문을 넓히기 위해 모험을 떠난 겁니다. 왕비 전하이신 정글베리맛 쿠키께서도 허락하셨다고요.
깜짝이야. 듣고 있었나? 그러니까 소문이라고 했잖수. 그리고 듣자 하니 왕국의 공주가 한 쿠키 더 있다는데.
그건 지금 얘기랑 전혀 관계없잖아.
에헴, 에헴. 그 쿠키가 더 적절한 공주였을지도 모른다. 이런 얘기지.
뭐? 내 앞에서 또 그런 말을 하다니 너무 무례하잖아.
이것 봐. 자기 백성에게 이렇게나 금방 화를 내고 인내심도 우아함도 없어 보이는걸.
뭐라고?
공주맛 쿠키, 더 들을 필요 없어요. 순 엉터리 소문들입니다. 얼른 가요.
응, 하지만... 뭐야, 다들 날 못 믿고 있잖아. 이런 쿠키들이 내 백성이라니 너무 화나. 이런 마음이 내가 정말 공주의 자질이 부족하다는 증거일까?
<laughs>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속보를 전해드립니다. 파르페디아의 마법 선생님 라떼맛 쿠키의 학력 위조 의혹이 점점 더 커져가고 있습니다.
뭐야, 라떼맛 쿠키는 파르페디아 출신 아니었어?
그렇다는데 확실히 알 수 없지. 교복을 입고 학생인 척만 했다는 말도 있던데?
아, <laughs> 이거 참 곤란하네. 졸업장도 냈고 졸업 앨범에도 내 사진이 있고 교장 선생님도 날 가르치셨다고 증언해 주셨는데 도대체 누가 이런 말도 안 되는 헛소문을 낸 건지 모르겠네. 거기다 다들 증거 없는 소문을 이렇게까지 믿는 것도.
저렇게까지 말하는 걸 보니까 억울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나겠어? 오히려 저렇게까지 극구 부정하니 수상하지 않아? 난 아무리 봐도 수상하네. 친구들한테 말해줘야겠다. <laughs> 너무 재밌겠다.
같이 가서 조사에 응해주셔야 한다니까요.
아니, 제가 잘못한 게 없는데 왜 가야 하는지 이해가 안 가는 거려?
그래도 절차라는 게 있고 아직 밝혀진 게 없으니까. 어? 지금 티스푼 드신 거예요? 마법 쓰시려고 한 거 아니에요?
하, 마법사가 일반 쿠키를 상대로 그러면 안 되겠죠? 그럼 아무래도 엑?
아, 뭐야? 갑자기 눈앞이 잘 안 보여.
일단락될 때까지 저는 잠깐 자리를 비우는 걸로.
사기꾼이 도망갔다. 얼른 쫓아!
아. <laughs> 섀도우 밀크 쿠키님께서 명하신 대로 소문들은 문제없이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아주 좋아. 예나 지금이나 쿠키들은 가십을 못 견디게 좋아하지. 그게 진실이든 거짓이든 상관없이 말이야.
재미있으니까요. 그런 식으로 진실을 가리는 거짓에 조금씩 녹아들면 결국 이 세상은 섀도우 밀크 쿠키님의 발 아래에 있을 겁니다.
아주 작은 거짓, 사소한 재미와 자극을 위한 소문. 전부 불신의 씨앗이 될 테니까. <laughs> 어때? 마음에 들어?
재미없네. 무슨 생각 중이야? 아, 네가 내게 손수 잡아 바친 네 옛날 친구들.
너한테 안 바쳤어. 네가 멋대로 데려갔잖아.
내 탑에서 잡힌 건 다 내 거야. 나도 네가 먼저 선수 칠 줄은 몰랐지만 말이야. 아니면 잡아서 나 몰래 풀어주려고 했었나? 응? 내가 그 바삭한 몸을 다 산산조각이라도 낼 것 같아서.
그런 적 없어.
뭐, 두고 보면 알겠지. 마침 얘기가 나온 김에 그 날파리들 꼴 좀 볼까? 블랙사파이어맛 쿠키?
네, 미리 대령해 왔답니다.
이건 나!
저 어때? 친구들을 보는 소감이. 아무 감흥이 없어? 괜찮은 거지? 그럼 지니 내 마음대로 한다. 응? 너도 동의한 거다.
퓨어 바닐라 쿠키.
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
힘으로 돌아가게.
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
거짓의 세계!
산이 부서져라!
다 움켜쥐리라!
우리 모두의 승리다.